신규 속보로서 전달드립니다. 이번에 리플의 CEO 갈링하우스 측에서요, 소송과 관련된 아주 중요한 일정에 대해서 미국 캘리포니아 지역에서 발표를 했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관련 발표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고 리플과 관련된 기본적인 가격 전망들 핵심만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업비트로 원칙 매매만 하셔도 수익은 잘 나옵니다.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 따라다니지 마시고 기본에만 충실하게 투자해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 충분히 이루실 수 있습니다. 자, 먼저 리플 분봉상으로 살펴봤을 때 저희 채널 차원에서 강력하게 매수하셔라 560원 매수 타점 말씀드린 이후에 10%대 단타 수익으로서 안겨드린 바가 있었는데, 아무래도 최근에 630원 라인부터 시작해가지고 600원 라인까지 이렇다 할 반등도 없이 요 며칠 동안 조정을 보여주다 보니까 상당히 많은 리플 홀더 분들께서 당연히 불안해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이런 기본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매일매일 영상 통해서 공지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현재 시점 리플 코인이 단순하게 가격 조정을 받는 이유는요, 리플에 대한 종목 개별 악재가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단순하게 거시적인 경제 관점 때문에 그렇습니다. 최근에 누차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미국발 부채 한도, 미국 바이든 대통령과 하원의장 메카시의 부채 한도와 관련된 협상 이슈 자체가 지속적으로 시간 끌리면서 협상이 타결되지 않는 모습이죠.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코인 시장 전반적인 종목들 하락세를 맞이하다 보니까 리플 코인도 역시 마찬가지로 조정 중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렇다면 저희 채널 차원에서 보고 있는 기본적인 시나리오는 일단 600원 라인을 이탈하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쪽 라인에서 완만하게 바닥을 친 이후에 재차 반등을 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저희가 실시간 24시간 모니터링 중에 있기 때문에 별다른 변동성이 생기는 경우에는 다시 한번 또 영상 통해서 공지 드릴 예정이에요. 자, 이번엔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 같은 경우는 미국의 캘리포니아 지역에서 열리는 Redefine Tomorrow 2023년 컨퍼런스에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와의 소송전이 빠르게 되는 경우 몇 주 안에 매듭이 지어질 수 있다. 강력한 작심 발표를 했는데요. 리플랩스 같은 경우는 현재 소송이라든지 법적인 사안에 대해서 최대한 얽매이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는 상황인데, 일단 가장 확실한 것은 올해 2023년 안에 판결이 나오는 것은 확실하다. 이런 것들이 빠르게 되는 경우 몇 주 안에 나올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최종적인 판결이 나면서 결론이 나오는 경우에는 리플의 승리를 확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리플 가격 측면에서 봤을 때 강력한 폭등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고요. 정말 어디까지 상승할지 모를 정도로 엄청난 폭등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점에서의 가격권 자체가 너무나도 저점, 저렴한 가격인 것이면 틀림이 없습니다. 특히나 SEC와의 소송전 같은 경우는 여태까지 리플 사업에 있어서 엄청난 부담으로 작용하면서 이런 것들이 가격에도 영향을 끼치면서 현재 시점 이미 상당한 저평가 구간에 접어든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소송 결론이 나오는 경우에는 이게 가격도 가격이지만 일단 사업적인 부분에서도 상당한 집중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말 그대로 스노우볼 굴러가면서 가격 또한 기하급수적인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말 그대로 몇 주 안에 리플과의 소송이 결론이 난다면은 가장 빠른 경우 6월 달에 결과까지도 도출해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면밀히 모니터링 하면서 속보로서 뜨는 경우에는 후속 영상 통해서 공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플과 관련된 실시간 정보방 같은 경우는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시면 입장 도움 드릴 거고요. 구독과 좋아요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자, 현재 시점 엑시 인피니티 어떻습니까? 5%대 강력한 상승 중에 있는 상황인데 현재 시장 전반적인 종목들이 하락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P2E 관련 테마는 당연히 중국 관련 코인들 상승하고 나서 무조건적으로 상승할 것이다. 엑시 인피니티 포함해가지고 샌드박스, 보라까지도 무조건적으로 지금부터 집중해서 보셔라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수익으로서 결과로서 안겨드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P2E와 더불어가지고 상승할 수 있는 후발 테마의 종목은요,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업비트로 원칙 매매만 하셔도 수익은 잘 나옵니다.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 따라다니지 마시고 기본에만 충실하게 투자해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 충분히 이루실 수 있습니다.
현재 시점 코인 시장 전반적으로 하락장 펼쳐지면서 개별 테마를 가진 테마 이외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전부 다 하락 폭락하고 있는 너무나도 양극화된 시장 성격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서는 과연 코인 시장이 왜 현재 하락장으로 접어들었는지, 왜 특정 테마의 코인들만 상승하고 있는지, 그렇다면 앞으로 상승할 종목은 무엇인지 기본적인 종목 선정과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전반적으로 종합적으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자, 먼저 저희가 설명드리고 있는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변동성 자체가 상당합니다. 공격적인 매수가 들어가시려면요, 그만큼 분석에 대한 자신감이 있으셔야 돼요. 무슨 말이냐? 현재 거시경제 상황을 알고 계셔야지. 예를 들어서 작년 당시 비트코인 기준 8천만 원에서 2천만 원까지 떨어지던 장인데 이런 거시경제 상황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당연히 손실로 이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매번 영상 통해서 현재 거시경제 시황이 어떻다, 앞으로 투자 시장은 상승할 거다, 하락할 거다, 공격적으로 투자할 땐 투자하셔라, 지금은 현금 비중 보유하셔야 된다, 그리고 선물 투자 절대 하지 마셔라, 무조건 업비트 위주로만 비중 조절 원칙 매매하셔라, 그렇게 귀에 피나도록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 시점 코인 시장 같은 경우는 전반적인 종목들에서 하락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현재 미국 쪽에서 부채 한도 협상과 관련해가지고 6월 1일 전까지 무조건적으로 협상 타결이 돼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이 민주당과 공화당 측에서 서로 줄다리기 하다 보니까 타결은 안 되고 우려감은 쌓이고 애꿎은 개인 투자자들만 지금 하락장이다 보니까 손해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기서 반등장으로 오기 위한 딱 한 가지 재료, 무조건적으로 부채 한도 협상 타결이 되어야만 합니다. 협상이 타결되면서 자연스럽게 코인 시장 같은 경우는 급반등장이 형성될 것이다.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에 대해서 이번에 공개됐던 5월달 FOMC 회의록 같은 경우는 미국 연준위원 전반적으로 추가적인 금리 인상보다는 일단 경제지표 추이 따라서 추가 인상을 할지 아니면 금리 동결을 할지 이런 부분들을 결정해야 된다라는 내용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심지어 FOMC 회의에서조차도 미국발 부채 한도 협상에 대한 얘기가 나왔는데 역시의 부채 한도 상향을 통해 가지고 위기에 대응해야 된다라는 의견이 지배적이었고요. 여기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올해 말부터는 약간의 경기 침체가 시작이 될 거지만 경기 침체에 대한 폭은 크지 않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 완만한 회복세가 이어질 것이라는 것에 의견을 모았습니다. 그렇다면 미국 연준 위원들도 언급을 했던 것처럼 경제 지표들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미국발 부채 한도 상향 문제 같은 경우는 정치적인 성격이 워낙에 강하기 때문에 일단 경제 지표만 놓고 본다라고 한다면은 이번에 21시 30분에 발표되는 PCE 소비지출 물가지표 상당히 중요하고요. 6월달 CPI 소비자 물가지수 또한 중요하기 때문에 해당 부분들 발표되는 대로 늘상 그랬던 것처럼 영상 통해서 누구보다도 빠르고 정확하게 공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현재 시점에서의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낙폭이 지속되던 와중에 SVB 사태로 인해서 한 차례 급등이 나왔었고 그 이후에는 고점권에서 횡보 중에 있는 상황이죠. 4천만원 라인에서 3,600만원 라인 박스권을 그리면서 상승과 조정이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인데 현재 시점에서는 3,500만원 마지노선 라인을 간신히 버텨주면서 지켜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추가적인 낙폭보다는 오히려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 박스권 하단 눌림목 위치이기 때문에 한마디로 이미 차트상으로는 과매도 구간 저점을 찍었다라고 보시는 게 맞고요. 부채 한도 협상만 완만하게 이루어진다면 다시 한번 급등 패턴이 나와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현재 시장에서 거의 대부분의 코인 종목들이 하락하고 있는 와중에서도 상승 중에 있는 종목들 소개시켜드린다라고 했을 때 첫 번째가 엔진코인이에요. 해당 종목 같은 경우는 역시 마찬가지로 P2E 테마로서 거래량도 없이 바닥을 지켜주다가 갑자기 거래량 터지면서 이제 겨우 반등 초입 구간이죠. 상승폭도 어때요? 크지가 않죠? 그 말인즉슨 현재 바닥권에서 갑작스러운 물량들이 매수 구간을 형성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강력한 매수가 바닥권에서 일어나는 경우에는 다시 한번 급등 패턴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엔진코인 상승할 것이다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요. 역시 비슷한 맥락으로서 샌드박스도 마찬가지입니다. 거래량 없이 그냥 횡보하고 있다가 바닥권에서 누가 이렇게 삽니까? 지속적으로 거래량 터지면서 물량 모아가고 있는 패턴이기 때문에 여기서 상승세 꾸준히 이어지면서 한 번 더 장대 양봉 급등 패턴 형성될 것이다.
샌드박스도 지금부터 보셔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엑시 인피니티도 마찬가지죠. 바닥권에서 갑자기 거래량 터지면서 상승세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고, 특히나 엑시 같은 경우는 저번에 영상 통해서 30%대 강력한 수익 안겨드린 만큼 저희 채널 단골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수익 보고 나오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기본적인 순환 매매 코인들에 대해서 저희가 실시간 정보방 통해서 공지드리고 있기 때문에 매수나 매도, 맥점 같은 것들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해주시면 입장 도움 드리겠습니다.
특히나 최근 시장 같은 경우는 이런 순환매 테마 종목들 위주로만 수익을 낼 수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저희 쪽 채널 영상 보시고 수익 내셨던 정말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댓글창 링크 통해서 문의를 주고 계신 상황인데요. 여기에서 공통된 질문들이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한 방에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자면은 지금 현재 특정 종목에 대해서 얼마 얼마에 샀는데 이걸 얼마에 팔아야 되나요? 아니면은 지금이라도 이거 매수해도 되나요? 아니면은 현재 최고점에 물려 있습니다. 뭐 이런 식의 질문들 유형 자체가 전부 다 비슷한 상황인데요. 사실상 예전부터 코인 해보셨던 분들 이미 아시겠지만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이런 경험들 정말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또 매수를 잘하신다라고 하더라도 이게 매도가 안 되셔가지고 수익 보고 나오셔야 될 타이밍에 수익 못 보시고 나오시거나 아니면 본전 보고 나오시거나 결국에 손해보시거나 결국에 이런 식으로 정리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코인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순환 매매라는 것이 있습니다. 어떤 한 특정 코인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승했을 때 반드시 수익이라는 것을 그때그때 많이 챙겨 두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실제로 추천드렸던 단체방 사인을 보여드리면 네오코인 기준으로 봤을 때 미리 상승 초입 구간에 진입을 해가지고 목표가를 미리미리 걸어드린 모습입니다. 이렇게 매도를 미리 걸어놓을 수 있었던 이유는요, 봉상으로 봤을 때 14,300원 라인 자체가 이전에 강력하게 지켜줬던 바닥 구간이기 때문에 해당 바닥을 장대 외봉 한 방에 돌파하기는 힘들어요. 사실상 이쪽에서 뿜어내는 매물 자체가 워낙에 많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한 방에 돌파하는 게 아니라 조정받고 재차 올라갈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목표 가격을 14,300원으로 설정을 하는 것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라는 판단하에 추천을 드렸고요. 실제로 분봉상의 흐름을 살펴보면은 상승 초입 구간에 정확히 매수가 들어가서 우리가 사전에 그려드린 목표가에 14,300원 안정적으로 팔고 나온 모습이죠. 이런 부분들에서 바로바로 시장 브리핑과 함께 목표가 도달했습니다. 실시간으로서 말씀드렸고요. 누군가가 말했습니다. 역사를 알면 미래를 알 수 있다. 코인도 마찬가지예요. 과거를 바탕으로서 미래 흐름이라는 것들을 미리 예측을 해낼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목표가에 미리 매도를 걸어 놓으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런 기본적인 순환 매매 테마를 활용을 하셔가지고 저희가 맨날 영상 통해서 공부시켜드리고 있기 때문에 수익 실현 자체를 반복적으로 하셔야만 되는 시장입니다. 저희 쪽 댓글창 링크 통해서 문의를 달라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이런 시장일수록 반드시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살아남으셔야 되는 시장이고
차라리 어려우시고 모르시겠으면요, 어떻게 매도 타점이라는 것들을 잡아야 되는지 이런 구간에 대한 방법 같은 것들을 찾아내셔야 된다는 겁니다. 특히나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정말 많이 하시는 말씀이, 제가 지금 얼마에 물려 있어가지고 정리를 못한다거나 아니면 원금 올라갈 때까지 단순하게 기다린다거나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에만 초점을 맞추신 분들이 정말 많으신데요. 하지만 중요한 거는 모든 투자에 있어서는 퍼센트라는 거는 절대 있을 수가 없습니다. 단순하게 100번 투자를 하셔가지고 100번 전부 다 수익이 나올 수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수익 실현이라는 것이 있으면 당연히 손절도 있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손절 라인과 더불어 가지고 손절을 해야 되는 타이밍 같은 것들, 물타기 타이밍, 그리고 버텨야 되는 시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잘 골라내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절 범위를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원칙 매매 분산 투자 하시는 거고요. 목적지까지 한 방에 가주면 좋겠지만 그런 것들이 아닌 이상 매번 바로 도착할 수가 없기 때문에 반드시 비중 조절 투자를 통해서 투자금 늘려나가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생각하는 장기 투자 그리고 실제 장기 투자를 그림으로써 알기 쉽게 설명드린 거고요. 단순하게 일직선으로 가는 게 장기 투자라면은 너도 나도 장투해가지고 수익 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전혀 그렇지가 않은 험난한 길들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업비트 위주로 비중 조절 투자, 분산 원칙 매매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추가로 저희 채널이 무슨 선물 투자를 운영한다거나 뭐 투자금을 받는 사설거래소를 운영한다거나 이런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시는데요. 결론부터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채널은 선물 운영이라든지 사설거래소 같은 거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운영도 하지 않고 추천도 드리지 않아요. 이는 기본적으로 업비트 상장되어 있는 안전한 코인들로서 기본적인 정보 소통방으로 운영 중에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절대로 투기라든지 도박 뭐 이런 것들을 하는 채널이 아니고요. 단순하게 확률이 높은 자리에서의 원칙 매매를 통해서 투자를 하는 코인 투자자 채널이기 때문에 절대로 하루아침에 큰 수익률을 만들어 나간다? 이렇게 허황된 말씀 절대로 드리지 않습니다. 반드시 지금 시장은요, 꾸준하고 길게 보는 원칙 매매라는 것들을 통해서 나의 소중한 투자금과 자산을 천천히 늘려가는 방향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이 기본적으로 평생 함께하고 싶다 말씀을 해주시는 상황이죠. 특히나 코인 선물이라든지 뭐 사설거래소 이런 것들 같은 경우는 아무리 경험이 많은 전문가라고 하더라도 이게 순간적인 폭락으로 인해서 전 재산을 바로 청산을 당하거나 평생 모은 투자금에 대해서 아주 큰 손해를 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뭐 항상 뭐 나는 수익 볼 수 있다, 아니면 뭐 욕심 없이 그냥 선물 거래로서 조금만 먹고 나온다, 이런 생각으로 접근하시다가 딱 한 번만 손해 본다라고 하더라도 이게 회복 자체가 불가능할 정도로 크게 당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기본적으로 저희 채널은요, 선물 매매를 절대로 하지도 운영드리지도 추천드리지도 않습니다. 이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지난 영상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다양한 코인들 위주로 크고 작은 수익들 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기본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정회원분들께서 많이 도움 주고 계시고요. 이런 기본적인 부분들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여러가지 순환 테마 종목들 위주로 수익 내고 계신 상황이고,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새로운 구독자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단순하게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을 해주시면은 우리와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시점에서 물린 종목이라든지 여러가지 보유 종목들 스트레스 받으시면서 보유하기보다는 차라리 어느 정도는 정리를 하셔서 새로운 투자금으로서 새로운 수익을 내는 게 훨씬 더 빠르고요. 보유 종목들에 대해서 진단 원하신다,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시면은 바로 도움 드리도록 하고, 다른 거 바라지 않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